신바람 사연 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답답한 마음에 일단 펜을 들긴 했는데 어떻게 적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남편과 결혼한 지 올해로 4년 차인 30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20대 초반에 만나 연애만 10년 가까이 했으니 같이 지낸 햇수로 따지면 벌써 14년이네요. 연애를 10년씩이나 했던 건 남편이나 저나 사는 게 녹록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 이야기를 먼저 해보자면 저를 세상에 존재하게 해주신 아버지께서는 제가 어렸을 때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이후로 어머니와 단둘이 살았는데 어머니께서 고생을 많이 하셨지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새아버지와 재혼을 하신다 했을 때 싫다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새아버지는 어머니께는 좋으신 분이셨던 것 같아요. 재혼 후 어머니께서 웃으시는 날이 많아졌으니까요. 하지만 새아버지께선 저에게 곁을 내주지 않으셨고 어머니는 그걸 눈치채지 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10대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곤 그저 새아버지 눈밖에 나지 않도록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지내는 것뿐이었네요. 지금도 마음의 상처로 남은 일 중 하나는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이 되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제 대학교 진학 상담을 위해 어머니께서 학교에 왔다 가신 날이었지요. 학교를 마치고 집에 오니 어머니께서 저더러 이야기를 좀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더러 대학은 가지 말라셨습니다. 제가 대학에 가겠다고 고집을 부린다면 새아버지가 안 된다고 할 사람은 아니라고 하시면서도 당신 입장을 생각해달라며 어머니께서 덧붙이시기를 제가 사람이면 염치가 있을 거 아니냐 그러셨지요. 그런 어머니에게 제가 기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었겠어요? 결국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집에서 나와 지방에 있는 공장에 취직을 했습니다. 기숙사도 제공이 된다 하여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 역시 저 못지않게 힘든 시절을 견뎌왔더라고요. 하루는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 술이나 한잔 하자며 근처 호프집을 갔는데 저만큼이나 어린 사람이 있더라고요. 남편이었어요. 남편이 저더러 먼저 어디서 왔냐, 일하는 건 어떠냐며 질문을 쏟아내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는 묻지도 않았는데 자기 얘기를 해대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도 어지간히 말할 상대가 그리웠나 보다 싶어서 그 심정을 모르는 바도 아니었으니 들어줬는데 참 불쌍하더라고요. 이제 저도 겪어봐서 알지만 저희 아버님은 돈 버는 데는 관심이 전혀 없으십니다. 평생을 그렇게 되는 대로 벌어서 되는 대로 쓰시며 사셨다고요. 그렇다 보니 어머님께선 아버님이 아닌 아들에게 크게 의지를 하셨던 모양이에요. 남편이 대학 합격 소식을 전한 날도 축하한단 말은커녕 너가 서울 가고 나면 나는 여기서 네 동생하고 어떻게 사냐 그러시더랍니다. 그리고는 어찌나 서럽게 우시던지 차마 학교 간다 소리를 두 번은 입에 담을 수 없었다고요.
그러다 이 공장에 오게 되었다며 그래도 여기가 서울보다는 자기 고향에서 가깝기도 하고 어쨌든 돈을 쓰는 데가 아니라 버는 데라 그런지 어머님께서 별소리 안 하고 보내주셨다고 웃으며 이야기를 하는데 그 속이 말이 아니겠다 싶대요. 서로가 아무래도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다는 아픔이 있어서인지 말도 잘 통하고 같이 있으면 편안함까지 느껴졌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은 군대에 갔습니다. 사귀는 사이는 아니었지만 남편은 휴가만 나왔다 하면 저에게 연락을 해왔고 어느 순간 보니 제가 면회를 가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누가 먼저 사귀자 할 것 없이 연인 사이가 되었고 이후로 10년이란 세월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전역했을 때 저는 공장에서 작은 무역회사로 이직을 한 상황이었어요. 남편 역시 공장으로 돌아가는 대신 군대 선임의 사업을 도우며 배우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1년하고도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어느 날 남편이 이제 자기도 남의 밑에서 일할 게 아니라 자기 사업을 차려야겠답니다. 자본은 있냐고 조심스레 물으니 시댁의 생활비를 보내는 와중에도 꾸준히 모아왔다며 3천이나 가지고 있더라니까요. 문제는 3천만 원은 분명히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사업을 하기에는 한참 부족했다는 겁니다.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남편도 저도 그 사실을 깨달았고 특히 남편은 어떻게든 돈을 좀 융통해보려고 밤낮으로 뛰어다녔지요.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내가 좀 빌려줄 거냐고 몇 번을 물었지만 그럴 때마다 남편은 거절을 했습니다. 자존심이 상한다며 사랑하는 여자 돈까지 가져다 쓸 수는 없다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저 역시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이자까지 받는 조건으로 빌려가라며 남편을 달랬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남편의 사업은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고 시작한 지 2년이 지나가면서는 그럴듯한 성과까지 내기 시작했네요. 사업이 중박을 치기 시작한 이후로는 저 역시 다니던 회사에서 나와 남편의 사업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사업이 무엇인지 여기서 밝힐 수는 없지만 저희는 중국과 일본에도 수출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 무렵에는 제가 무역회사에서 일한 경험이 많은 도움이 되었지요. 이후로 사업은 점점 승승장구하여 남편은 남편대로 저는 저대로 집도 하나씩 갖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지방이라 서울만큼 집값이 비싸지 않아요. 아무튼 소위 집주인이 되고 나니까 남편도 저도 비로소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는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네요. 하지만 저는 예상치 못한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사실 사귀는 동안 남편이 내켜하질 않아서 어머님 아버님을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 그렇기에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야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는데 시부모님 중 특히 어머님께서 노골적으로 못마땅한 기색을 내비치셨습니다. 이제 당신 아들이 돈 좀 벌어다 주는데 그걸 제가 채간다는 식으로 말이지요. 게다가 며칠 뒤 어머님께서 남편에게 보냈던 문자들을 보고는 저는 정말이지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어머님께선 남편더러 사업만 더 잘 되면 저하고는 비교도 안 될 괜찮은 여자들이 줄을 설 거라며 못하러 결혼을 서두르냐고 10년을 만났다면서 지겹지도 않냐. 혹시 제가 남편더러 책임지라고 매달린 거냐. 심지어 저희 둘이 10년을 사귀었는데 애도 안 생긴 거 보면 저한테 문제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야말로 막말을 한 보따리 적어 보내셨더라고요. 솔직히 그 문자들을 읽는데 손발이 다 벌벌 떨렸습니다. 심장이 당장이라도 터질 것 같이 빠르게 뛰었고 어이가 없다는 게 이런 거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추궁하지 않았던 이유는 딱 하나. 그 문자마다 남편이 어머님께 이딴 말씀 하실 거면 서로 연락하지 말고 지내자며 쏘아붙였더라고요. 어머님께서 함부로 뭐라고 하실 여자가 아니라고요. 만약에 남편이 조금이라도 어머님의 말씀에 수긍하는 것 같았다면 10년 세월이 아까웠을지언정 결혼은 하지 않았을 겁니다. 아무튼 그때 저는 어찌됐건 제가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살 것도 아닌데 남편 하나만 제대로 제 편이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한편 결혼을 앞두고 저 역시 친정 어머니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결혼할 남자가 생겼으니 소개해드리고 싶다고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정말 원했다기보다는 비록 남편이 제 사정을 다 알고 있다고는 해도 형식적인 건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꺼낸 얘기였지요. 아니나 다를까 친정어머니께서는 저희가 집으로 가는 건 곤란해하셨기에 밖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뭐하는 남자냐고 묻기에 공장에 다닌다고 적당히 둘러대니 그러냐며 더 묻지도 않으시대요. 기대는 없었지만 혹시나 싶어 그래도 하나뿐인 딸이 결혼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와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만약 친정어머니가 단돈 얼마라도 도와주신다 했다면 저는 어머니를 용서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머니께서는 너야말로 시집가면서 하나뿐인 친정엄마한테 키워줘서 감사하다고 제대로 인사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냐입니다. 그이한테도 그렇고 라며 말끝을 흐리는데 그 소리를 들으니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양가 부모님으로부터 제대로 된 축복도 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계획과 달리 제 명의의 집에서 살림을 차리게 되었어요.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할지 이게 조금 복잡한데 일단 남편의 자취방 계약은 끝났는데 들어가게 된 아파트의 인테리어 공사가 늦어지면서 남편이 있을 곳이 마땅치 않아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공실이던 제 명의의 집에서 남편이 임시로 며칠만 지내기로 했는데 그게 화근이었어요. 신혼여행을 마치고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들린 저희에게 어머님께서 다짜고짜 하소연을 하시더군요. 항상 월세를 전전하며 집주인 눈치만 살피며 살았다며 한 번만 편하게 살아봤으면 좋겠다고요. 전 솔직히 처음에 어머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제대로 알아듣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께선 시동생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시동생은 한쪽 다리가 불편한데 그래서 계단 이용이 쉽지는 않아요. 어머님께선 그런 시동생이 불쌍하지도 않냐며 아파트엔 엘리베이터도 있으니 시동생이 출퇴근하기도 좋고 뭐 그 밖에도 별의별 이유를 갖다 대셨는데 그러니까 결론은 저희 아파트에 어머님 아버님과 시동생이 들어가 살겠다는 거더라고요. 황당해서 남편을 쳐다봤더니 남편이 난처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평소 성격이라면 좋다 싫다 벌써 대답이 나오고도 남았을 시간이었는데 남편이 엄청나게 갈등 중이라는 걸 알 수 있었지요. 사실 남편도 처음 집 계약을 했을 때 평생 집주인 눈치 안 보고 사는 게 꿈이었다며 엄청나게 기뻐했었거든요. 그러니 어머님이 어떤 심정이신지 이해가 되었을 거고 차마 모진 소리를 할 수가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결국 남편이 저에게 부탁을 해왔습니다. 시동생이 장가갈 때까지만 저 세 사람 아파트에서 한번 살아보게 해주자고요. 솔직히 말하면 내키지는 않았지만 명의를 바꿔주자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저희가 아예 갈 곳이 없는 것도 아니었으니 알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아니 시동생이 이렇게 저희 뒤통수를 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지금으로부터 딱 2년 전입니다. 시동생이 결혼할 여자가 생겼다고 그러더군요. 마침 저희도 슬슬 이세 계획을 세우고 있던 터라 아파트로 이사를 하고 싶었지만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었기에 시동생의 이야기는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었지요. 저희는 정말로 축하한다는 말과 함께 이제 이사를 나가달라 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께도 서운해하지 마시라고 최대한 잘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과정이 썩 유쾌하지가 못했습니다. 어머님께선 저희가 마치 당신 것을 뺏으려 든다는 식으로 어깃장을 놓으셨거든요. 갑자기 늙은이들더러 나가라 하면 어쩌라는 거냐는 식으로요. 이미 처음부터 이야기가 되어 있던 일을 가지고 어머님께서 억지를 쓰시는 게 아무래도 뭔가 수상하다 싶었는데 남편도 저랑 같은 생각이었던 모양이에요. 결국 어머님께 이게 다 무슨 상황이냐고 따져 물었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시동생 결혼 자금으로 돈을 모으고 계시다 했는데 그 돈을 아버님과 함께 경마장에 다니시며 온데간데 없이 다 써버리셨답니다. 말씀으로는 한몫 단단히 챙겨서 저희도 주려고 하셨다는데 그 속마음을 누가 알 것이며 시동생은 시동생대로 자기가 몸도 불편한데 땡전 한 푼도 없는 걸 알면 누가 자기한테 시집을 오겠냐고 제발 이 집에서 살게 해달라고 저희한테 매달리더군요. 전세 보증금이라도 얼마 모으면 나가겠다고요. 어쩔 도리가 없었지요. 저도 저 나름대로 임신한다고 바로 큰 집이 필요한 것도 아니니까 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동생은 결혼을 했습니다. 동서는 제가 많이 겪어보질 않아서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자기 할 말은 똑부러지게 하는 스타일 같더라고요. 아무튼 제 남편의 집에서 시부모님과 시동생 내외가 함께 살게 되었는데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지요. 저희가 신혼살림을 차리려고 인테리어까지 싹 다 해놨던 집인데 하루도 못 살아봤으니 아쉽기도 했고. 아무튼 동서로부터 이따금씩 전화가 왔는데 내용의 대부분은 시부모님과 함께 사는 게 힘들다는 거였습니다. 두 분 성격이야. 특히나 어머님의 성격이야. 저도 어느 정도 겪은 바가 있으니 동서가 속상해하는 게 남의 일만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같은 며느리의 입장이자 언니의 마음으로 많이는 아니어도 얼마씩 보내줬습니다. 나가서 기분이라도 좀 풀라고요. 그리고 지난달 다시 한번 동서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이야기겠거니 하고 받았는데 전에 없이 목소리에 날이 서 있더라고요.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이유는 알 것 없다며 저나 자기나 똑같은 며느리인데 왜 자기만 이렇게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야 되냐며 따지고 들더라고요. 하물며 자기는 맏며느리도 아닌데 왜 자기가 맏며느리 노릇을 하고 있는 거냐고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제가 동서에게 내가 한 달에 어머님께 생활비 100만 원씩 드리고 있는데 동서가 무슨 맏이 노릇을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래도 집에서 같이 살면서 직접적으로 수발 드는 건 자기라네요. 저는 돈만 보내는 거 아니냐며 그건 성의가 하나도 없다고 이제 저더러 시부모님을 모시고 가라 했습니다. 자기도 좀 신혼집에서 신혼답게 살아봐야겠다나요. 뭔가 쎄한 느낌이 들더군요. 혹시나 싶어 제가 동서에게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그 집은 내 남편 명의의 집이고 지금 시부모님과 동서네가 내 남편 집에 공짜로 들어와 살고 있는 거라 알려줬습니다. 그러자 동서가 그게 다 무슨 소리냐며 시동생이 지금 사는 아파트가 시동생 거라고 했다네요. 그래서 자기가 혼수도 다 해오고 예단으로 어머님께 3천이나 드렸다면서 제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랍니다. 어이가 없었지만 혹시나 싶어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남편에게 혹시 나랑 상의 없이 아파트 명의를 시동생한테 돌렸냐니까 오히려 저더러 미쳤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방금 동서가 했던 이야기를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혼잣말처럼 쌍욕을 내뱉더니 지금 시댁으로 오라더군요. 자기도 그쪽으로 간다면서요. 그렇게 시댁에 도착하니 그 집도 이미 난리가 났더라고요. 벌써 동서가 시동생에게 따지고 들었던 거겠지요.
시동생은 저희를 보자마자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면서 특히 저한테 왜 없는 소리를 하냐고 따지고 들더라고요. 아만 눈치껏 자기 말에 일단 호응해달라는 것 같았는데 이러다간 눈 뜨고 코 베이듯 집을 뺏기는 거 아닌가 싶어서 차마 그 장단을 맞춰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도 저와 같은 생각이었는지 시동생더러 뭐라고 거짓말을 치고 다녀서 이런 상황을 만드느냐며 화를 내더니 이 집은 내 집이고 사정이 이렇게 된 이상 안 되겠다며 집을 비워달라 하더라고요. 그러자 옆에 계시던 어머님께서 저희 남편더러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하느냐며 소리를 꽥 지르셨습니다. 동서는 동서대로 지금 자기 사기당한 거냐며 다들 짜고 자기를 속인 거 아니냐고 난리가 났고요. 순식간에 집안에서 서로 고성이 오갔고 개판도 그런 개판이 없었네요. 이튿날 어머님께서 저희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연락도 없이 오전 10시가 되어서야 오셨는데 아마 남편이 없을 만한 시간대를 골라오신 것 같았어요. 어머님께선 제 손을 부여잡으시곤 이대로 네 시동생 이혼시킬 판이냐며 너희는 먹고 살만하지 않냐고 어차피 집도 두 채인데 이참에 안 하는 시동생을 주라셨습니다. 그 오랜 세월 저희가 얼마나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하시냐고 안 된다 하니까 그럼 너네가 고생했으니까 시동생도 고생을 시켜야 속이 시원하겠냐며 오히려 저를 무슨 고약한 사람처럼 몰아가시더군요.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아 남편이 있을 때 다시 오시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남편이 이게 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부엌으로 들어왔어요. 알고 보니 핸드폰을 두고 출근해 가지러 집에 왔는데 현관문도 열려있고 어머님 목소리도 들려서 기척을 안 하고 있었다고요. 남편은 더할 이야기 없다며 어머님더러 일주일 안에 집을 구해 나가시라 했습니다. 아니면 시동생 내외라도 내보내시라고, 안 그러면 그 집 팔아버리겠다고 엄포를 놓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그런 남편에게 네 마음대로 하라며 부모 동생도 못 알아보는 버러지 같은 놈이라고 욕을 퍼부으시곤 집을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일주일이 지났는데 시동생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문자 내용은 가관이었어요. 그까짓 집 한 채 내줬다고 자식 도리 다 한 게 아니라는 둥, 부모님 곁에서 있었던 건 형이 아니라 나라는 둥, 자기가 부모님을 잘 모셨으니 형하고 형수도 사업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거 아니냐며 이 집은 응당 시부모님과 자기가 받아야 할 몫이라대요. 그 문자를 받고 열받은 남편이 그 아파트를 정말로 부동산에 내놨습니다. 주변 매물보다 싸게 내놓았더니 내놓은 그날부터 문의가 쏟아졌고 집을 보러 간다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자연히 시부모님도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게 되셨지요. 그제서야 남편이 허풍이 아니었다는 걸 아셨는지 어머님께서 저더러 네 남편 좀 말려보라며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저는 죄송하다고 저는 그저 남편이 하는 대로 따를 거라고 했어요. 이번엔 동서까지 나서서는 진짜 이 집 팔면 자기는 시동생이랑 이혼할 거라고 하길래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진짜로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그제서야 시부모님께서도 정말 왜 이렇게까지 독하게 구냐면서 이제 당신들은 어디 가서 사느냐고 저희 집에 들어오면 안 되냐고 물으시더군요. 남편은 그런 어머님의 제안을 싫다는 한마디로 단칼에 거절하곤 자기는 지난 십몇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자식도리 충분히 한 것 같다며 이젠 그만두겠다 덧붙이대요. 옆에서 보고 있는 제가 다 민망하리만치 조금의 여지도 주지 않더라니까요. 그리고 현재 동서는 일단 본인 친정에 갔고 시부모님과 시동생은 조금 떨어진 동네에 있는 오래된 빌라에 들어갔습니다. 보아하니 시동생이 대출을 받은 것 같던데 자세히는 저도 모르겠네요. 관심을 안 가지려고 노력 중이거든요. 남편은 자기가 머리가 어떻게 되지 않는 한 더 이상 시부모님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살 일은 없을 것 같다고 합니다. 어머님께서 남편이 그동안 해온 노력이나 고생에 대해선 한 번도 수고했단 말씀도 하지 않으셨으면서 시동생이 조금이라도 고생하게 될까봐 벌벌 떠시는 모습에 남편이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솔직히 부모 자식 사이가 천륜인데 언젠간 또 보고 싶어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제가 나서지는 않으려고요. 저나 남편이나 오랜 시간 힘든 길을 걸어온 만큼 당분간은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지금 이 행복만 즐겨볼 생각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